아, 휴일을 맞아서 깜폿으로 가고 있어요. 깜폿 해변. 예, 이제 고속도로가 없어서 휴게실이 다들 후진데, 예, 태국에서 하는 PTT 주유소라고 있어요. 기름도 이렇게 넣고 식당도 있어요. 편의점도 저기 있고, 예, Black Canyon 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여기 팟타이가 맛있는 식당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예, 간식도 팔고 화장실도 깨끗한, 예, 그런 PTT 주유소지요. 그래서 가는 골목골목마다 한두 개씩 있어요. PTT 주유소. 고속도로 휴게소는 없는데, 예, 고속도로 휴게소만큼 아주 깔끔한 태국의 주유소 되겠습니다. 떡꼬치 찹쌀로 한 덩어리씩 딱 넣어서 쫀득쫀득하게 돼지 꼬치를 기름에다 튀겨가지고, 이 휴게소에 있는 간식 돼지고기를 양념해가지고 아주 막 짭조름한 게 달큰한 게 단짠의 어떤 정식 간식이. PTT 휴게소 가면 먹는데 돼지고기 100% 이거를 양념된 거를 기름에 튀겨가지고 통째로 튀겨서 주대요. 요거 하나가 2000리엘이니까 550원 하나에. 약간 짭조름 해가지고 밥도 같이 팔아요. 찹쌀밥. 찹쌀밥 조그만 거 하나 1000리엘 270원. 아주 맛나요. 우리나라 휴게소는 먹을 게 없는데 요거 하나 하고 밥 하나 하고 해서 먹으면 한 끼 되고 700원? 맛있는 간식이죠.